예, 이제 오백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삼 차, 사 차 방정식의 풀이. 삼 차, 사 차 방정식의 풀이는, 고차 방정식의 풀이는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차수를 이 차까지 다운시키던지 아니면 조립제법을 통해서 이 차까지 다운시키는 게 첫 번째 목표예요. 그 다음 이 차까지 다운시켜주면, 낮춰주면 이제 이 차 방정식 우리의 이론들 있죠. 이것들을 꼼꼼하게 꼼꼼하게 기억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X에 대한 삼 차 방정식이네. 그렇죠? 이런 식이 있는데 이 식의 근이 서로 다른 세 실근, 항상 조건을 잘 봐야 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고 있고 그 근이 일보다 작거나 같은 오직 한 개이다. 오케이? 이때 정수 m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어. 그럼 먼저 우리는 몇 차까지 다운시켜줘? 이 차까지 다운시켜줘야 돼. 인수분해 공식 아니면 조립제법을 통해서 이 엠 마이너스 사죠, 우리 친구. 그러면 x를 뺀 나머지 문자는 상수 취급하는 거죠. 그 숫자를 찾는 방법, 이 값이 영이 되는 x값을 찾는 방법은 어떻게 돼? 이 x를 뺀 나머지 문자는 상수라고 했지. 이 이엠을 없앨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이엠이 생겨야지. 그래야 둘이 더해서 영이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이엠이 생기려면 x에다 몇을 더입해야 돼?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야 되지. 그렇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영이 된단 말이야, 이 값이. 오케이? 찾는 거 알겠죠? 마이너스 사, 엠 마이너스 십사, 이 엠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하나 내려오고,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그럼 십이가 되죠, 우리 친구. 그럼 엠 마이너스 이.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사니까 영이 되지. 어머나 생유 이 차까지 다운 시켜줬어요. 그때부터 이제 우리는 이 차 방정식의 개념을 꼼꼼하게 기억하면서 문제를 접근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해는, 해는 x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놈의 해를 구하면 되겠죠, 우리 친구. 근데 우리 조건이 뭡니까? 서로 다른 세 실근이네. 여기 근 하나 가졌죠, 실근? 그럼 여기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그래야 이 문제의 조건에 적합하잖아. 그래, 안 그래? 하나, 두 식이 석사. 서로 다른 세 실근. 그럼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오면 뭘 이용해야 돼? 판별식. 판별식 영보다 커야 되겠죠. 됐습니까? 그럼 여기까지 먼저 해결해볼까, 우리 친구? 그럼 첫 번째, 판별식 영보다 커야 돼. 오케이. 그러면 짝수 공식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에잇이니까 영보다 커야 되니까 m은, 오케이? 그러면 십일보다 작아야 되네. 첫 번째 조건이 주어졌네. 이렇게 할까? 자, 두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 뭐냐면 일보다 작거나 같은 근은 오직 한 개이래.
서로 다른 세 실근 중에서 일보다 작거나 같은 근은 한 개. 어머나? 일보다 작거나 같은 근 한 개 존재했죠. 그럼 이놈은, 이놈은 어떻게 돼야 돼? 해가, 이 이 차 방정식 해가 일보다 커야 되겠지. 해가 일보다 커야 한다. 그럼 선생님 뭐라고 했어? 해가 일보다, 그러니까 어떤 수에 크다 작다 하면 이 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라 했지. 그래프 그릴 때는 대칭축이 중요하다고 했죠. 대칭축. 그래프를 그려라. 뭘 그려라? 그래프를 그려라. 그려라. 어떤 해가 뭐 일보다 크다 작다 뭐 이런 거 나오면 그래프를 그려라. 항상 x축과의 교점이 이 차 방정식 해라고 했었어. 그럼 그려봅시다. 이놈의 절반. 개형, 개괄적으로 그리면 돼. 개괄적으로. 마이너스 삼의 절반. 아니, 마이너스 육의 절반. 마이너스 삼이죠. 그래서 대칭축은 x는 삼이지. 그래 안 그래? 됐습니까 우리 친구? 이거 개형 못 그리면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거 삼 단원 연습 많이 하세요. 그래서 대칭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됐습니까? 근데 해가 일보다 커야 된대. 근데 x축과의 교점이, x축과의 교점이 해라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일보다 커야 돼. 일보다. 그럼 교점이 여기에 있어야 되지. 그래 안 그래 친구? 오케이? 그러면 일은, 일은 여기 있어야 되지. 일보다 커야 되니까. x축과의 교점이 해잖아. 일보다 커야 돼. 커야 돼. 커야 돼. 그러면 에프 일 값은 무조건 무슨 값을 가져? 양수 값을 갖지. 이걸 에프엑스라고 하면 에프 일 값의 함수 값은 양수를 가져야 되지. 에프 일의 함수 값은 양수를 가져야 돼. 이게 포인트였어. 됐니 우리 친구? 해가 일보다 커야 되니까 x의 교점이 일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되지. 그래 안 그래? 그럼 일은 왼쪽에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 딱 교점. 어, 그러면 함수 값은 양수가 돼야 돼. 됐나요 우리 친구? 항상 개형 이 차 함수는 대칭축이 중요해. 에프 일 값 구합시다. 에프 일, 에프 일 넣으면 일 보이나 이거? 일 빼기 육 플러스 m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커야 돼. 그래서 m은 몇이지? 지금 칠보다 커야 되겠지. 마이너스 팔, 칠이니까 m은 칠보다 커야 돼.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거. <coughs> 죄송합니다. 그럼 부등식은 수직선을 그리라고 했지. m이 십일보다 작고 그 다음에 m이 칠보다 커야 되죠? 그래 안 그래? 커야 된다. 그래서 공통된 범위, 그때의 무슨 값, 무슨 값? 정수값이라고 했네. 정수값. 그럼 정수는 팔, 구, 십이라 했잖아. 그 정수의 합 팔 더하기 구 더하기 십이니까 답은 이십칠이 되겠어. 됐나요 우리 친구? 이 문제 교과서에 많이 나오니까 대단원 마무리해. 삼 차 방정식이니까 이 차식까지 다운시켜주라.
오케이? 이 차식에 다운시켜주면 우리가 그 전 단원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의 관계, 이 개념을 팍팍팍팍 집어넣으면 돼. 오케이? 첫 번째 조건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이었으니까 실근 하나 나왔죠? 음, 서로 다른 두 실근이야. 판별식 영보다 커야 된다. 두 번째, 해가 일보다 작거나 같은 근은 오직 한 개이래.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이니까 일보다 작은 게 근 하나 나왔죠? 그럼 나머지 근은 일보다 커야 되지. 일보다 크다, 작다. 해가 누구보다 크다, 작다 하면 그래프를 그려. 그래프를 그릴 때는 대칭축을 먼저 구한 다음, 오케이? 그러면 x축의 교점이 해잖아. 그러면 x축의 교점이 일보다, 이 교점이 일보다 커야 되잖아. 커. 그럼 일은 왼쪽에 있겠지. 그렇죠? 그러면 딱 교점. 함수값이 에프 일의 함수값이 양수면 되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이 두 가지 조건의 공통된 범위, 그 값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